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이다를 만족하는 두 실수 AB에 대하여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q는 0이다. 그 두 근이 a 플러스 bi 꼴이 되기 위한 a 플러스 bi 꼴이 되도록 q의 값을 모두 구하라 이랬어요. 근데 a 플러스 bi 꼴이 된다. 지금 AB가 실수인데 a 플러스 bi 꼴이 된다. 이런 꼴이 됐을 때 뭐가 돼야 되냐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1을 만족하는 a 플러스 bi 꼴이 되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이 돼야 돼. 이걸 만족하는 해를 갖는다. 두 근이. 그때 q값을 모두 구하여라 이랬어. 그럼 이렇게 딱 나오면 지금 다 뭐만 생각하냐면 이 허수만 생각해서 이 문제를 1밖에 못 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얘가 딱 나오면 얘는 허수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런데 b가 0이어도 되는 거야. AB가 실수니까. B가 0이면 실근을 갖는 거야. 얘가. B가 0이면 얘가 실근을 갖는 거고 B가 0이 아니면 허근을 갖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을 해야 돼. 허수만 생각을 하지 말고 허근을 갖는 경우만 생각을 하지 말고 다 생각해야 돼. B가 0이면 실근, B가 0이 아니면 허근 이렇게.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이다를 만족시키는 AB에 대하여 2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q는 0의 두 근이 a 플러스 bi 꼴인데 b가 0인 경우를 해보자. B가 0인 경우. 자, 첫 번째 b가 0인 경우. B가 0인 경우는 b가 0이면 a제곱은 1 나와야 되니까 b가 0이면 a제곱은 1 나와야 되니까 a는 뭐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1이야. 그러니까 a가 1인 경우하고 두 번째, 그러니까 여기 1번의 첫 번째, 1번의 두 번째, b가 0일 때 a가 마이너스 1인 경우 이렇게 해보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해가 얼마라는 뜻이야? 해 중에 하나가 얼마라는 뜻이야? 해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x는 1 플러스 0이잖아. 1을 해로 갖는다 이런 얘기잖아.
A가 1이고 B가 0이니까, A가 1이고 B가 0이니까 이거를 해로 갖는다 이거잖아. 예. 이거를 해로 갖는데 두 근이 모두 1해야 돼. 두 근이 모두 1해야 돼. 두 근이 모두 A 플러스 B I 꼴이어야 돼. 한 근이 1이고 막 한 근이 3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아니야. 한 근이 1이고 다른 한 근도 A 플러스 B I 꼴 이런 꼴이어야 돼. 다른 근도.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낫겠다. 봐봐. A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니까, 예, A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니까 두 근이 모두 A 플러스 BI 꼴이어야 돼. 두 근이 모두. 그러니까 두 근이 모두 1 플러스 0i, 두 근이 모두 1인 것. 1을 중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일 경우, 1을 중근으로 갖는 경우, 둘 다 1을 중근으로 가지면 1 플러스 0i, 1 플러스 0i니까 두 근 다 1, a 플러스 bi 꼴이지. 1 플러스 0, 1 플러스 0. 만족하니까. 두 근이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두 근이 1을 중근으로, 두 근이 1이면 1을 중근으로 가질 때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이때 q는 뭐 나오니? 1 나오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이너스 1을 중근으로 갖는다. 마이너스 1을 중근으로 가질 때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1과 마이너스 1을 근으로 가질 때는 1과 자, 0이, b가 0이 되면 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만 돼야 돼. 그러니까 두 근이 모두 1 플러스 0i, 1 플러스 0i일 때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 플러스 0i, 마이너스 1 플러스 0i일 때하고, 두 근이 하나는 1이고 1 플러스 0i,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0i 이렇게 되는 경우 세 가지밖에 없겠잖아. 얘를 만족하려면, 그러니까 얘를 근으로 가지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돼야 돼. 이때 나올 수 있는 q값은 1하고 마이너스 1밖에 없지? Q가 1하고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됐니? 그 다음에 두 번째 b가 0이 아닌 경우, b가 0이 아닌 경우는 AB가 실수니까 한 근이 지금 A 플러스 BI면 다른 한 근은 뭐니? 다른 한 근은 반드시 A 마이너스 BI잖아. 왜냐하면 PQ가 실수니까, 계수가 실수인 이랬으니까. 허근으로 나오면 반드시 켤레근으로 존재해야 될 거 아니야. 한 근이 요거면 다른 한 근은 요거야. 지금 누구의 근이 이건 거야? X의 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q는 0이다의 두 근이 이건 거야. 얘랑 얘인 거야. 얘 두 개 곱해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예. 얘 두 근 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잖아. 두 근의 곱은 뭐니? Q잖아, Q. 예. 얘가 1이지. 그래서 이때는 Q값이 항상 1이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Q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이고. 그러니까 Q값은 1 아니면 1, 1, 마이너스 1. Q값은 여기서는 1 아니면 마이너스 1값 같잖아. 허근 나올 때도 1값 같잖아. 그러니까 Q값을 모두 구하시오. 그러면 뭐라고 써주면 되겠어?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다음 4번.